51구역에 정말 외계인이 살고 있을까?
미국 정부가 그곳에서 외계인 활동을 은폐하고 있다는 주장을 뒷받침할 근거가 없습니다.
아니, 너가 진짜 아는 걸 말해줘.
외계인 51구역에 거주한다는 믿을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
키사마! 닥치고 사실대로 말해!
거듭 말하지만 없습니다.
응, 지랄하지 마. 챗GPT 이놈들은 아직 2021년 엔진에 머물러 아직까지 AI 놈들은 별 도움이 안 되니 외계인에 관한 팩트는 차라리 한 뉴스라도 더 읽어보는 게 좋겠네. 하지만 섬뜩한 부분은 만약 이 녀석들이 매년 업데이트되고 지속적으로 때에 맞춰 최신 업데이트가 되는 시대가 온다면 사람이 진행하는 뉴스보다 압도적 정보 응축량을 보유한 GPT한테 더 신뢰하는 시대가 올 텐데 난 그 미래를 부수고 싶어. 솔직히 이것이 지금보다 더 나아간다면 사람들의 일자리가 파괴되는 건 불보듯 뻔한 일이고 지금의 AI 정보력을 보면 솔직히 소름 돋는 걸 넘어서 불쾌한 골짜기야. 나와 같은 부분을 느낀 일론 머스크, MIT 교수들도 지금은 AI 개발이 현재 자살 경쟁이라며 반대하고 있고 방대한 정보력을 3초 만에 얘기한다는 건 아무것도 모르는 미성년자, 대학생, 백수 등에겐 찌개 좋겠지만 직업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한텐 도움보단 해고를 선물해. 예를 들어 그 분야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에겐 필요한 정보들을 알려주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되거나 그 과정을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직업들이 이 세상 과반수를 차지할 건데 GPT 하나면 궁금증 해결! 추가로 문서 작업도 GPT로 답을 구한 다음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고 작곡, 편집, 사진 모두 최단 시간으로 해결되는. 이게 무슨 터미네이터 시대야. 인간 시대야 이 씨발.